시우 조금 앞으로 오라고. 됐어. 됐어. 조금만 더 뒤로, 시우 뒤로.
하나 라인에서 윤희도 라인에서 이상은 다 같이 올라서
시우! 시우 들어가!
조금만 앞으로 가, 앞으로.
동우가 더
높게 떠, 높게.
형기랑 호진이도 커트해주고. 그렇지. 해줘, 해줘, 해줘.
올라서
동혁이 올라서!
해줘. 그렇지. 강석이 여유.
반대 크게 크게 윤!
커트. 사이드.
자, good 해봐 툭!
뒤에.
반대
코너킥이야!
더. 강석아, 받아갖고 나가야지. 벌려, 정민이. 벌려. 벌려. 해, 1대1 해.
빠르다 얘 빠르다 빠르다.
사이드 파.
이제 줘! 때려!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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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괜찮아. 너 윤태가 내려.
강석이 붙여.
태관아 태관아. 그렇지.
동혁이 여유 빨리 더.
아, 호진아!
쟤도 머리로 하면 너도 머리로.
너 뭐하고 있어, 호진이! 나 내려와, 빨리!
알았어? 접근 한 명 접근 한 명 접근.
윤호 10번.
윤희 얘 뒤로 가. 동우가 뒤로.
나와, 형기.
뛰어?
내려와. 위로 또 넘어가면 되잖아. 위로도 뚫 수 있어.
아니, 왜 이렇게 멍 때리냐. 좀 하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힘내.
어? 아키 하자.
앞으로
잡아놓고 다시 뚫어.
쳐, 해, 앞으로 해, 앞으로.
가자. 반대. 호진.
와우 윤아 봐봐 이렇게 되니까 잘했어.
형기야.
자 집중하고
호진 들어와!
거기 잠깐 동욱.
잡아놓고, 잡아놓고 가자.
쳐, 니가 쳐, 니가 쳐!
윤호. 반대, 반대, 반대.
네, 쳐!
그렇지. 윤호 오른발. 가야지.
어 나이스. 야 이거 봐봐 양보하니까 나가잖아 그냥.
윤호. 커트.
잡았다. 가 동우가 볼 쪽으로 또 막 쪽으로.
한 번 더. 잡아놓고 해. 잡아놓고 해. 다시.
아 저기요.
호진 뒤에 백 도와줘.
형기야, 뭐해? 형기!
승환이 바짝에 동우 바짝.
어. 보고 가, 보고 가, 백.
아, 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종혁이.
정민!
도원이 집중.
박정민! 아, 그 치고 달려, 괜찮아!
형기. 형기. 호진 내리고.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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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종혁아, 종혁아.
야, 빨리.
올려, 올려, 저기 올려!
정빈이 나와, 정빈이 나와! 정빈이 나와!
조야, 때려, 자신있게 때려.
정빈아!
찍지 마. 코너킥이잖아!
정빈, 기다려, 기다려. 자, 윤호! 1번, 1번, 1번! 왜요? 4번! 4번! 경기 들어가! 4번! 더 뒤로! 강석이! 주고, 툭, 주고, 주고!
아이.
주고!
왜요?
들어가, 들어가. 골 놔둬, 들어가.
자, 오른쪽이면 그거 해보자. 호진아.
너 뭐 하냐고?
강석이.
승환아, 잘하고 있어. 말 좀 해.
자, 끝내야 돼. 지금 끝내줘야 돼. 돌아!
보고 연결.
발 대줘, 발 대줘.
아, 승환아.
정빈아!
아,
돌라오래!
준비해, 준비해.
야, 한 번에 좀 길게 쳐봐, 정빈아.
바짝해, 바짝해, 바짝해.
어? 한 번에 길게 쳐보라고! 다시 길게 쳐! 길게 쳐!
승환아, 랩, 랩.
자, 백 호흡하고, 정빈아! 아주 좋아, 호진아. 호진아, 앞에 윤호한테 주고 벌리라고!
아, 종혁이 말 안 해?
커트, 커트! 잡아놓고 쳐. 강석아! 야, 윤호, 주고 해!
와우, 나와, 좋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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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우빈아, 좋아, 우빈 좋아.
강석아, 자신있게 해.
도경아, 올라서, 올라서.
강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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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한 번에 길게 쳐야지.
우빈아, 우빈아, 우빈아.
자, 뒷공간 넘겨봐, 뒷공간 넘겨봐.
내려.
넘어갔어, 넘어갔어. 호진!
네. 와, 좋아. 반대. 오케이, 코너킥.
골킥, 골킥, 골킥.
오케이. 승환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승환. 자, 2번. 2번. 야, 헤이! 얘들아, 2번이야. 모션 확실하게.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그렇지.
누나, 이거 봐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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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잘린다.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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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괜찮아, 잡아놓고, 잡아놓고 여유, 여유, 여유. 안 돼. 됐어, 여유, 여유. 아니야, 충분해, 얘들아.
의균아! 의균이 좋아. 호흡해, 의균아. 천천히 해. 승환! 승환! 천천히 해, 천천히.
정민, 잘하고 있어, 괜찮아.
호흡 좀 해.
커트해, 커트.
호흡 좀 하면서. 호흡해, 승환아. 승환아! 또 세워, 또 세워. 한번 올라서 또 펴. 올라서 또 펴. 올라서 또 펴. 승환아, 호흡 잘하고 차.
호진이 올려서, 올려서, 물러나지 마, 물러나지 마. 물러나지 마.
동우가 11번 앞으로 가.
성기 더 앞으로 물러나지 마. 물러나지 마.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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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이게.
자, 여유, 여유, 여유. 그렇지, 잡아놓고 여유. 오른발. 아예 왜? 급하게. 성기야, 여유.
강승아, 급해, 급해.
정민이 뛰어.
천천히, 괜찮아.
정민이 뛰어. 강석이 뛰어. 정민이 뛰어. 강석이 뛰어. 고!
아, 대웅 어디가? 헤이.
내려와, 정민, 내려와!
뒤에 와봐, 뒤에 와. 와, 와, 와.
나가, 형기 나가, 형기 나가.
그래.
형기 나가. 발 대고, 발 대고.
줘, 줘, 친구들.
그렇지.
빨리 줘, 그러니까.
윤호! 윤호!
에이, 에이! 아, referee.
벌려.
벌려, 벌려, 벌려!
호진이 벌려.
올라서, 이제 올라서. 라인 올려. 헤이! 라인 올려.
됐어. 윤호 받아! 받아!
아, 빨리 줘.
깜짝해.
거의 쇼야, 이. 해, 줘! 넣어줘! 넣어줘!
오케이, 오케이. 아, 뛰어, 정민!
잡아줘. 성기, 성기. 돌아, 돌아, 돌아!
바짝, 그렇지. 바짝 더 해, 바짝 해. 왜, 우리가 넘기는데.
오케이, 오케이.
헤이, 쌤.
아, 빨리 말해, 말!
성기야. 호진이 내리고, 성기가 살짝 동혁이. 동혁이 가운데.
찬호야! 여유! 아무도 없어! 야, 말을 안 하니까 그렇지. 찬호한테 아무도 없어.
정민이도 있어,
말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정민이도 있어. 정민이도 있어.
야, 동우가 앞에서 막아줘야 될 거 아니야. 슈팅 때리면 어떡하게.
정민아 그 자리. 됐어. 더 앞으로 나와. 동혁이, 가자!
그러니까.
나가! 됐어.
이거 봐, 동우가 이런 거 말한 거잖아.
아,
안 해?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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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이야, 킥. 반대 킥이야. 좁혀, 로빈, 좁혀.
커트. 자, 여유롭게 잡아놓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다시, 성비, 출발. 해! 왼발.
오케이.
동혁이 올라가고 여기 내려.
선생님.
잘했어, 2학년?
가라,
2학년 지금 두 경기 했는데 이기고 있는데 이제
네.
올라가, 빨리!
그러면 의진이 나가라 그래, 니가
종혁아, 빨리 하라 그래, 빨리!
도민아, 수비해줘.
공 안 맞으려면 빨리 나오라 그랬지.
정말.
안 맞으면 공 맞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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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때려.
형기야, 형기. 아무도 없잖아, 앞에. 한 번 더 밀어도 되는데.
동영아, 17번 앞으로 가. 17번 앞으로 가.
아니, 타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가서. 그렇지.
쳐, 앞으로, 쳐, 앞으로.
뒤로. 안 줘, 강석이 안 뛰어.
아, 잡아.
야!
Water break time.